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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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좀 안 좋은 소식 있어요. 보경이가 저번 주에 계속 열이 나서 병원에 갔더니 어, 저기 폐렴이라고 어, 진단을 받았어요. 어쩐지 기침 소리가 계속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폐렴 진단을 받고 이제 검사를 했는데 이제 세균성 감염이면은 조금 그나마 약물 치료가 가능한데 이제 조금 그 바이러스성으로 조금 나왔어요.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고령 어르신들이 걸리시는 그런 병이기도 하고 일 세 미만의 아이들이 걸리는 거 많이 걸린대요. 그 바이러스성 폐렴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면역력이 많이 없는 그런 친구들이나 어르신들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검사 결과지를 받았는데 뭐 그거를 이제 검사를 이제 해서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거에 맞는 이제 약을 이제 주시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애가 컨디션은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액을 맞으려다가 수액은 안 맞고 그냥 비가 조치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몇 개 추천해 주신 게 있어요. 이제 이거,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시죠? 이거 애들 이제 트름 시킬 때 하는 건데 이제 이걸로 가래를 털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 성인은 손이 너무 크니까 이게 너무 이렇게 팍팍팍 하면 나는 이게 막 너무 아프니까 이걸로 사서 이제 눈이 마주칠 때마다 이걸로 이렇게 쳐주라, 쳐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오늘부터 계속 이제 조금 제가 잘 케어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명절을 또 잘 보낼 수 있으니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여기를 이렇게 쳐주래요. 이렇게. 근데 성인은 손이 너무 크니까 요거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쳐주면 가래가 빠진다고. 네블라이저. 네블라이저 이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선생님이 샀는데 이거 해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사봤어요. 근데 되게 이거 우석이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성인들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이게 대가 있고 대 사이즈가 있고 이게 또 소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애들이 하고 이거는 어른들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거 그냥 입으로 대서 그냥 이렇게 불어도 되고 이걸로 써서 흡입해도, 흡입해도 되고. 그래서 우석이 어제, 아, 보경이 어제 그 <clears throat> 네블라이저에 넣는 그 앰플하고 그거 생리식염수 받았거든요. 그래서 사와가지고 그거 이제 여기 희석해서 여기다가 이제 부으면 될 것 같아요. 물 부어서 이거 이따가 아침 저녁으로 두 번 해주래요. 그래서 이거 해서 좀 좋아지면 좋겠다. 나오게 해서 숨 쉬어, 보경이.
복주머니 안에 무슨 돈이야 이거?
이거 비행기 탈 수 있는 돈. 황금 비행기.
귀여워.
황금 비행기 탈 수 있는.
복주머니 받아왔어요. 어린이집에서. 우와, 이거 그럼 이렇게 메고 여기다가 돈 넣는 거야?
어, 근데 그거 한, 근데 그거 어, 한 개 뽑.
음. 이거 달러 또 주셨네? 이, 이도 돈 주셨어. <laughs> 귀여워. 이거 여기다 봉투에 다시 넣어놔. 봉투에.
아니, 이거 돈이야. 이거 비행기 탈 수 있는 돈이야.
그러니까 또 비행기를 탈 수 있는 돈이라고?
어.
비행기를 못 타는데 뭘 했어? 오늘 뭐 했어?
어.
한번 어.
빨리 이거 하자.
아, 이거 이렇게 메고 가는 거야?
어, 이거 하자.
<laughs> 돈 받으러 가요.
잠깐만.
돈 받으러 가.
그거.
사모님이 그래? 자기 악마라고?
어.
왜, 왜 악마라고 하시지?
아버지는 맨날 혼내.
혼내서? 아니, 자기가, 본, 사모님이 자기,
어, 안 하면 어, 봐주지 않아.
아, 그래. 아니, 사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자기 악마라고? 왜 그렇게 말씀하셨지? 장난으로 하셨겠지.
아니야.
진심이야? <laughs> 너가 그거 책임질 수 있을 때 키워.
책임질 수 있어.
어떻게 책, 너 걔 아직 안 죽이고 잘 키울 수 있어?
응.
왜 갑자기 사슴벌레야?
응, 응, 응.
근데 사슴벌레는 살 수가 없어. 너가 직접 잡아야 돼, 산에 가서. 근데 겨울에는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다. 겨울에는 겨울잠 자지 않을까? 아닌가?
사슴벌레 여름벌레야.
여름에 한번 찾아보자. 그거는 살 수가 없어. 어디 가서 살아?
사슴벌레는 여름벌레야.
너가 직접 밥 사가지고, 밥 사가지고,
사마귀, 원래 벌레들은 다 어, 여름벌레야. 근데 거미들도 여름벌레.
만약에 막 사슴벌레를 키우면 우석이가 그 밥도 주고 다 해야 되는데, 너가 그게 진짜 책임질 수 있을 때, 그렇게 조금이라도 안 하면, 이게 걔는 이제 죽- 죽는 거야. 너가 마음가짐이 진짜로 딱 키울 수 있는 마음가짐이 딱 됐을 때 그때 키워야지.
됐어.
어, 병원에 오늘 또 가요. 그래서 병원 가서 오늘 이제 기침 계속 나오면 오늘 수액 맞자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수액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서 이제 진료 보고 약도 다 떨어져서 일단 약 받고 원장 선생님 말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병원 갑니다.
병원에 갔는데 <laughs> 어, 너무 좋아져가지고 병원에서 그냥 어, 그 수액 치료, 치료 안 해도 된다 그래서 그냥 귀가하래요. 아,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많이 좋아졌다고. 그래서 항생제만 사 일치 받아서 이제 집에 가려고요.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커피를 한 잔 뽑아서 어, 때려야겠어요. 절도 있게. 오, 잘한다.
아래 맞기, 몸통 맞기, 얼굴 맞기, 거칠기.
얼굴 맞기 정권 절기. 귀여워. 잘한다. 어이구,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laughs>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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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표정. <laughs> 죽었어 이런 표정인데. 오. 오늘 드디어 최종 몸무게를 재는 날이에요. 과연 얼마나 빠져있을지. 제가 봤을 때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빠져있을 것, 빠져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어, 한번 재보겠습니다. <laughs> 떨린다. 여러분, 이 킬로그램나 빠져있네요. 우와! 다이어트 성공했어요. 이 주 만에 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이야, 대박인데요? 우석이 어, 재롱잔치 도착했어요. 어, 사람들 진짜 많다. 근데 다 얼굴이 나와가지고 잘 못 찍겠어. 우석아, 잘하고 사랑해.
뭐야?
어, 나 유튜브. 너 찍을까? 하나, 둘, 셋. 짠! 우와. <laughs> 고마워, 언니들. 귀여워. 예, 오, 언니 대박. 우와, <laughs> 잘 떨어졌. 짠. 아, 그래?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나를 맞이하는 우리 언니들. 아, 너무 내가 사랑하는 언니들입니다. 아, 제가 사랑하는 언니들이에요. 아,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고 네, 사랑합니다. 음. 어제 어, 몸무게를 쟀잖아요. 음, 몸무게를 재고 신이 나서 어제 어, <laughs> 기회다 싶어서 어, 어제 아주 열심히 달렸습니다. 어제 언니들하고 뒤풀이로 한 삼 차까지 달리고 어제 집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오전 내내, 원래 오전에 반찬을 하기로 했었는데 음, 못하고 오전 내내 어, 숙취로 누워있다가 이제 다섯 시 반이거든요. 이제 지금 이제 깼어요. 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오랜만에 제가 술을 먹었지 않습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섯 시 저녁인데 이제 오늘은 지금 이제 반찬을 해서 이제 시댁이랑 친정에 이제 갖다 드리려고 해요. 하, 시작을 해볼까 봐요. 콩나물은 두 봉다리 반만 할 거예요. 세, 세 봉다리 하려니까 너무 많아서 두 봉다리 반 정도만 해서 어, 나눠야겠어요. 콩나물부터 시작합니다.
나갈
음.
아, 아, 말씀드린
다 했어요.
끝.
굿. 다음은 이제 <laughs> 저, 저 미쳤네요.
아무
자, 이 다음은 이거 시금치 두 단만 할까 봐요. 이렇게 두 단.
한국
뗄게요. 이렇게. 이 양을 많이 하니까 이게 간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짜게 된 거 아니야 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끄트머리를 잘라줘야 돼요. 끄트머리 자르고 음. 물이 끄니까 시금치를 넣어야겠어. 넣기. 오. 넣어줘요. 삶아줍니다. 간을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파가 들어가나? 다진 파? 다진 파 안 들어가죠? 다진 파 안 들어갔죠? 그리고 마늘, 마늘 넣을게요. 마늘. 마늘, 마늘은 조금 녹여야겠네요. 마늘이 너무 안 녹았어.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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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마늘을 녹이고, 근데 마늘은 그냥 살짝만 해도 돼. 그다음에 소금. 소금도 쳐줘요. 마늘 너무 뜨거워. 다 녹았어요. 마늘, 마늘을 넣어줘요. 진짜 그다음에 묻혀줍니다.
음! 싱거워. 또라이 같나요? 음. <laughs> 기미상궁으로 남편을 부르고 싶지만 음, 나오지, 나오지 않겠다고 하네요. 근데 신, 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단맛이 나는데요? 음, 이게 맞네. 음, 음, 맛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네, 고사리, 고사리 할 거예요. 이거. 고사리 이거 두 봉만 해도 되겠죠? 한 봉이 더 있는데, 어, 두 봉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두 봉지 해서 이제 또 나눌게요. 고사리는 레시피를 봐야 돼서 잠깐 레시피를 보고 올게요.
먼저 다진 마늘하고 국간장, 참기름 이렇게 해서 밑간을 먼저 해야 된대요. 그래서 다진 마늘 넣고, 그다음에 국간장. 그래서 국간장, 국간장 넣을게요. 양이 많으니까 좀 많이 해야겠어요. 국간장. 참기름, 참기름. 오, 참기름 거의 다 먹었네요. 이거 이모가 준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먼저 버무리해서 버무리해서 밑간을 해놓습니다. 버무리를. 아, 진짜 이게 고사리가 간 맞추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저는. 좀만 더. 음. 음. 완성됐어요. 고사리. 짠! 끝! 다 완성했어요. 뿌듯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댁으로 가고, 이거는 엄마 집 갑니다. 그래서 엄마는 이제 국도 그냥 끓였어요. 그래서 요거 가져가서 내일 이제 엄마 이거 가, 냉장고 넣어놓고 내일 시부모님 갈 때 이제 시댁 갈 때 요거 가져갈 거예요. 또 할 때 되게 힘들었는데 음, 해놓으니까 또 뿌듯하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완성.